자기 몸을 풀어주는 것은 고급 수행이에요. 그걸 명심하셔야 돼. 몸을 풀어주는 것을 소홀히 하면 안 되거든요. 대부분 수행자들이 이거를 몰라. 몸을 풀어주고 힐링을 받고 하는 게 무슨 다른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몸을 자기가 못 풀면 다른 사람한테 맡겨가지고 어디가 긴장돼 있는가, 어? 좀 풀어달라. 그런 지혜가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 수행자들이 몸이 막 그, 뭐 복부가 막혀 있고 막혀가고 있고 막 그 뇌가 막 압이 차고 있고 숨 쉬는데도 막 이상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명상하겠다고 딱 앉아 있어. 그냥 명상이 됩니까 이게? 뭐 화도 털겠다고 그냥 몸은 다 망가져 있는데, 이거는 진짜 무지한 수행이죠. 어떻게 여러분들은 깨달음을 추구하고 수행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몸을 풀지 않고 어떻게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수행하는 목적이 뭐예요? 행복이잖아요, 행복. 행복의 길에 있어서 여러분들 몸이 조금만 불편해도 행복이 오나요? 여러분 몸 한번 아파보시라고. 목, 목이든 어디 다리든 어디 한 군데만 아프면 여러분 충만한 마음이 들던가요? 그날부터 여러분 불행의 시작이죠? 여러분 암 진단 한번 딱 받아봐. 그때부터는 여러분들은 이제 지옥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예, 수행자들은 명상을 한다든가 뭐 이거 유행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남이 좋다니까 명상하겠다, 뭐 남이 좋다고 하니까 호흡하겠다 이러지 말고 여러분들 몸을 먼저 풀으시라고. 몸을 막힌 데를 먼저 다 없애주면서 병행하면서 수행을 해야지. 복부 여기를 팍 막혀가지고 이게 문맥성 고혈압으로 인해서 호흡도 잘 안 되는, 이게, 여기, 여기 명치가 막혀버리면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 압이 이렇게 꽉 차 있으니까 횡격막이 안 내려오잖아. 그런데 호흡하겠다고 이렇게 있으면 더 긴장되지. 그래서 주화입 막 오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자들이 참 여기 많이 오는데 이 부작용으로 뭐 몸은 다 똑같아. 하나같이 똑같아. 복불 막혀 있고 뭐 상기증 온 사람들 딱 보면 뭐 안 보고도 얘기하면 백 퍼센트 딱 맞아. 일단 복부가 다 막혀 있어. 상복부가 특히. 특히 또 여기 갈비뼈 있잖아요. 흉곽. 흉곽이 돌처럼 단단해 움직이지 않아. 흉곽이, 흉곽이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지 않아. 여기, 여기 흉곽이 안 움직이면 어때 또? 등은 어떻겠어? 등은 등이야말로 돌처럼 단단해요. 또 발로 이제 한번 만져보면, 또 뇌를 딱 한번 만져보면 들어가지도 않아.
완전 위중 환자들이, 위중 환자 내가 봤을 때는. 그런 분들이 무슨 저기 앉아 이제 호흡하겠다고 명상하겠다고 하면 되겠냐고. 그런 분들이 조금만 하면은 기부작용이 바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더 긴장되니까. 명상하겠다 하면 의지가 들어가죠. 의지. 딱 이렇게 집중하겠다 하면은. 그럼 오 분도 못 앉아 있을 거예요, 그냥. 이런 분들은, 어, 이제 호흡을 하겠다든가 명상을 하겠다는 분들은 반드시 자기 몸을 먼저 점검하고 해라. 혼자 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란 말이지. 뭐 혼자 하면 위험하다, 이게 문제가 아니고 무슨 위험합니까? 단체로 하는 그 수행자들이 더 문제더라고, 근데 보니까. 혼자 한 경우 누가 가르침이 있어야 된다, 그건 없어요. 호흡 수련은 너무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뭐 특별한 지도 없더라도 다 할 수 있어. 근데 문제는 몸이 굳어있는 사람을 풀어주지도 못하고 그냥 시키니까 문제지. 무슨 혼자 한다고 문제가 됩니까? 호흡이. 선조들은 혼자 산속에서 홀로 수행을 했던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몸을 먼저 딱 점검을 받고 몸을 스스로 풀고, 또 수행을 통해서 몸을 치료하겠다? 초창기를 잘 안 된다고. 그거는 이제 고수들이 하는 얘기라고. 어린이들 탁 소주천, 대주천 이걸 돌릴 줄 아는 사람들은 몸이 딱 아프면 스스로 기를 보내가지고 얼마든지 치유할 수 있어요, 이 고수들은. 근데 이 초심자들은 힘들지. 운기를 못, 못 오는데 축기도 안 돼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먼저, 어, 자세를 취하기 전에 몸을 아주 지속적 스트레칭을 해야 되고, 그렇죠? 지속적인 스트레칭. 그 다음에 복부, 복부를 완벽하게 풀어야 되고, 말랑말랑 해질 때까지. 또 얼굴, 경동맥, 후두돌, 이렇게 막 뒷목, 이거를 만져가지고 아주 그 불편함이 없도록 좀 해주고, 이 가동성이 다 돼야 돼요. 머리도 마찬가지, 팔도 가동성이 있어야 되고, 뭐 척추, 어? 이 가동성이 해도 이렇게 뭐 문제가 없는, 없을 때까지 다 등도 만져보면 좀 부드러워야 되고, 이런 상태에서 딱 입정을 하게 되면 금방 돼버리는 거예요, 뭐든지. 그래서 몸 풀어주는 것은 이거를 뭐 시간 낭비로 생각하지 말고 이게 자체가 수행이라고. 초보자들은 몸 풀어주기 수행을 먼저 하시란 말이죠. 특히 몸이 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몸 풀어주는 게 수행이란 말이죠. 몸이 다 통하면은 여러분들 수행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단 말이지. 몸을 다 통하게 해주려고 여러분들이 그 수행하는 거예요, 사실은. 소주천이다, 대주천 이런 수행은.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풀 수 있는 것은 뼛속이라든가 중맥이라든가 뭐 깊은 곳은 몸을 풀어도 좀 안 되, 안 되니까 마지막 그걸 하려고 이제 수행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렇죠? 나머지 팔도 굳어 있고 복부도 굳어 있고 등도 굳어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 있는 거잖아. 그거는 수행으로 할 필요 없어요. 그거는 뭐 도구를 이용해도 되고 얼마든지 풀 수 있으니까. 나머지 이제 도구를 이용한다든가 뭐 이렇게 약물로도 안 되고, 이거를 우리가 해결하려고 미세한 혈관이라도 미세한 경락, 뭐 중맥이라든가 뭐 자맥, 우맥, 이거를 이제 뚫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수행을 하는 거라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그 몸도 다 굳어 있고 밖에 있는 것도 잘 떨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laughs> 그 속의 것부터 이렇게 뚫겠다 하면 그게 되겠냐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하루에 한두 시간, 최소한 한 시간 정도는 몸을 풀어주는 데 투자하시라고. 초보자들은. 이제 여러분들 다 이제 몸이 열린 사람들은 이제 본격적인 수행을 해도 되겠지만, 스트레칭 해가지고 다리 쫙 벌려가지고 머리가 땅에 정도 닿을 정도가 돼야 명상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이 된다고. 그것도 안 되는데 결가부좌도 안 되는, 안 되면 이게 다 고관절이 굳었다는 거잖아, 지금. 이걸 해결하는 것이 여러분 수행 목표가 돼야 돼. 예, 다리 한번 벌려보세요, 한번. 결가부좌 되는가 봅시다. 다리 한번 벌려보시라. 쫙 벌려봐요. 자, 머리 한번 땅에 달아보세요. 어, 다리가 된 사람들은 결가부좌가 자연스럽게 되죠. 그렇죠?
안 됩니다.
되잖아.
잘 안 돼요.
아니, 이게 가슴에 이렇게 딱 단 사람들은 결가부좌가 되게 돼 있어. 어, 되잖아, 결가부좌가. 응, 응. 결가부좌 딱 되잖아, 이렇게. 응? 응. 자연스럽게. 이게 있으면 가장, 가장 편한 자세가 될 때, 여기 좀 불편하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고관절이 문제가 있다는 걸 의미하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고관절 주기적으로 스트레칭을 해가지고 완전히 릴렉스 되도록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이 결가부좌 되게 하는데도 한 몇 개월 수행이 필요해. 지속적으로 하면은 아무리 단단하다 하더라도 <laughs> 기와 혈이 스며들면 다 풀리게 돼 있어요. 지속적으로 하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안 될 것이 없어요. 아무리 몸이 굳었다 하더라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풀면 언젠가는 풀리게 돼 있어요.
결과 보자가 안 되고 다리 일자 벌리기 안 된다고 이렇게 실망하지 마시고, 아, 그것부터 하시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것부터 여러분 몸을 이완을 해야 되니까 일단 그것부터 지속적으로 하다면 그, 거기서 오는 또 그 희열이 있어요. 쫙 스트레칭 한 상태에서 호흡 다 몇 번 하면은 거기서 희열이 느낄 수가 있다고. 그걸 자꾸 이제 발전시켜야 되는 거야. 끊임없이. 그게 수행입니다, 여러분들. 뭐 하루아침에 뭐 이렇게 초능력자 되려고 하지 말고 <laughs> 여러분들의 그 다리 각도를 조금씩 늘려가는 거, 굳었던 것을 조금씩 풀려가는 거, 두개골이 막 단단하게 이렇게 탁 광대뼈를 움직였는데 움직이지 않는데 이렇게 자꾸 하다 보니까 약간 움직였다. 이런 거. 이게 아주 진보입니다, 진보. 어? 여기 다 움직이게 돼 있어요. 광대뼈도 움직이고, 측두골도 움직이고, 전두골도 움직이고, 자꾸 하다 보면 이게 이완이 되게 돼 있다고. 이런 상태를 매일 점검하고 이렇게 수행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 가는 거. 그게 진보라고, 진보. 그게 수행이고. 수행해갖고 뭐 그냥 이게 하늘 나르고 공중을 부양하고 그게 뭐 목표만 둘러가지 말고 몸을 이렇게 개발하고 발전시키고. 근데 일반인들은 어때요? 몸이 다 망가지든 말든 뭐 그냥 정신, 관심을 안 두잖아, 몸에. 그리고 뭐 다른 데 이제 엉뚱한 데만, 돈 버는 데만 이렇게 시간을 보다, 보내다 보면은 나이, 나이가 이제 백발 돼가지고 아차 하면 어때? 아, 이 정도면 됐다 하면은 난치병 걸려가지고 저승에 가잖아. 그런 전철을 밟을 필요가 있습니까, 우리가? 밟을 필요가 없겠죠. 오늘 지금 행복해져야지. 그렇잖아요? 어, 지금 행복해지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행복이라는 거 없어요. 자꾸 뭐, 뭘 되면 행복해야 되겠다. 뭐, 그 조건을 달지 마시라고. 행복이라는 것은 여러분 몸이 쫙 이완되고 좋은 호르몬이 착착착 나오고, 어? 공구 상태, 충만함이 일어나고 그게 행복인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많은 돈을 뭐 이렇게 쌓아놓는다 하더라도 몸이 아프면 아무 소용없어요. 쓰레기야, 쓰레기. 죽을 때 한 푼도 못 가져가. 아플 때도 크게 도움이 안 돼, 또. 난치병 걸렸을 때도. 그것만 추구, 추구하다가 진정한, 진정한 행복을 놓치지 말란 말이지. 응? 그래서 몸을 풀어주는 것은 고급수행이다.